심장 떨려. 뭐랄까, 한 5년간 짝사랑하던 여성분을 오늘 처음 만나는 거예요. 데이트를 하는 첫 데이트.
월포TV. 네, 안녕하세요. 월포TV 나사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어디냐고요? 월포TV의 첫 영상을 촬영을 했었던 그 월포TV 나사정입니다. 저희 월포TV는 그 월급 모아서 포르쉐를 사겠다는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니는 저 같은 사람이 살 수 있을까요? <laughs> 저희 모교 앞에 있는 한 카페 나와 있는데 그 영상이 약 1년 반 전, 재작년 겨울이죠. 과연 이 일반 저 같은 직장인이 포르쉐를 살 수 있겠느냐, 거기에 대한 대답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바로 짜잔. 네, 이게 뭐냐, 바로 여러분 계약서입니다. 네. 자, 계약을 했는데 <laughs>
존나 카리스마.
제가 그 계약한 차량은 718 카이맨 GTS 4.0을 계약을 했어요. 오늘 계약을 하고 왔는데 계약금은 이제 뭐 전시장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저희 수원 기준으로는 500만 원의 계약금을 걸었고요. 일단 우선은 계약만 <laughs> 한 거고요. <laughs> 다행인지 불행인지 카이맨이 상대적으로 이 박스터보다는 좀 인기가 없기 때문에 쿼터 자리가 11월 자리가 남아서 11월 쿼터를 배정을 받았어요. 그러면 제가 차를 만약에 정상적으로 출고를 하게 된다면 2월 정도에 출고를 할 것 같고, 아마 그 대한민국 1호차가 되지 않을까. 뭐 1호차가 한 대는 아니겠지만 공동 1호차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거 계약을 했다고 해서 꼭 차를 사야 되는 것도 아니고 대충 계산을 해봤을 때는 될 것 같아서 <laughs> 계약을 하기는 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차량의 대금 납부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상세하게 진행이 된 게 없기 때문에 그건 차차 나중에 좀 더 진행이 되면 차량을 뭐 저렴하게 사는 방법, 아니면 뭐 효율적으로 사는 방법, 이런 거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. 취소를 했을 때 이 계약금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뭐 다 같이 카푸어가 되자 이런 걸 뭐 조장하려는 그런 의미는 전혀 아니라는 점. 그래서 우리가 1년 반 전에 여기서 무슨 얘기를 했었냐, 한번 볼까? 지금 카이맨을 산 건데 카이엔이랑 헷갈리는 분들이 있다. 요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상세 영상을 또 이때 1억 4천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요건 약간 취등록세 포함된 금액이고 옵션도 좀 타협을 해서 지금 한 1억 3천 정도를 보고 있어요. 7년 뒤에 뵙겠다고 했는데 1년 반 만에. 이때 이 영상은 별 내용이 없네. 완전 첫 영상이라서 뭔가 우리의 그런 컨셉 이런 거를 말씀드렸던 그러한 영상이었고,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는 직장 5년차, 그때는 제가 월급이 300만 원이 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7년차가 됐고요. 들어오는 실수령 월급은 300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. <laughs> 두 번의 연봉 인상이 있었으니까 조금씩 올라서 지금 300만 원 극초반. 생각보다 월급이 잘 안 오르더라고요. 그동안에 제가 돈을 모았어요. 그동안에 제가 모은 돈이 1년 반 정도 동안 2천만 원 좀 더 모은 것 같아요. 나름 좀 열심히 해가지고 다 현찰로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일부는 전세 대출을 갚고 신용대출이 좀 있어서 그거도 조금 갚았고, 추후에 제가 차량을 구매를 할 때 한도가 좀 더 나올 수 있도록 기존 대출을 좀 갚는 그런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현찰로도 조금 가지고 있고, 그건 이제 대부분 주식에 들어가 있지만, 그래서 제가 사실 보여드리려면 현금을 얼마 모았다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기존 대출을 갚느라 그게 없으니까 그래서 좀 얘기를 못 드렸던 부분이 좀 있고요. 지금 1년 반 만에 변명 아닌 변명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 얘기했던 게 제가 뭐 차량 가격의 절반 정도를 모아서 나머지는 뭐 할부나 리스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, 일단 보니까 보통 선납금을 30% 정도를 하더라고요. 30% 정도를 하고 금융의 힘을 좀 빌려서 대부분 사신다고 하더라고요. 현금 완빵으로 사시는 분은 극히 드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을 해본 게 뭐냐면, 이 현금 완빵으로 살 돈이 있어도 이거를 현금 완빵으로 사게 되면은 물론 그게 절대적인 금액은 제일 싸요. 그죠? 무조건 제일 싼 건 맞는데 기간을 두고 월납을 하는 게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 한편으로는 경제적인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조금 들더라고요. 요거는 나중에 좀 더 심도 있는 컨텐츠를 한번 다뤄볼 텐데, 무튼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1월에 계약을 하고 7월에 출고를 하겠다고 했는데, 그때 당시에 판매를 하던 GTS는 단종이 돼버렸고 GTS 4.0이 들어오게 되는데, 지금 뭐 소문이지만 한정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계약은 일단 걸어놓고 생각을 하자라는 판단도 이번 계약에 영향이 좀 있었고요. 지금 제가 11월 쿼터에 배정을 받았기 때문에 1월쯤 생산이 될 것 같고요. 내년 1월에. 그러면은 차를 빠르면 2월 혹은 3월 이때쯤에는 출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내다보고 있습니다.
생각보다 너무 빨라졌네.
생각보다 <laughs> 너무 빨라졌어요.
7월 18일 그것도 사실 짠데? 라는 생각.
7월도 째다고 생각을 했어. 근데 그거보다 지금 4개월이 앞당겨졌고, 근데 그 4개월을 더 모은다고 해서 뭐 크게 재정 상황이 많이 바뀔 것 같진 않고, 네. 그리고 이 718이라는 차가 상대적으로 또 감가가 적기 때문에 이게 좀 약간 무책임한 <laughs> 발언일 수 있지만 좀 타다가 재정적인 좀 어려움이 생기면 팔게 되면은 어느 정도 뭐 복구가 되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뭐 어떻게 보면 카푸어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죠. 근데 그거는 뭐 각자의 기준인 것 같아요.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집을 지금 사기에는 너무 힘이 든 상황이에요. 영혼까지 끌어모아도 집을 살 수가 없고, 이 차를 타다가 팔고 집을 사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이 월납금이 나가는데 뭐 어떻게 보면은 마이너스 이자가 있는 적금을 드는 그런 생각도 조금 해보고 <laughs> 너무 이건 개 같은 논리인가? 야, 우리 또 이게 박스터 GTS 렌트를 해서 탔던 게 또 작년 여름이잖아. 그로부터 또 1년이 또 지났는데,
시작할 때 포르쉐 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어 이거.
근데 지금은 이제 포르쉐 준 전문가가 되지 않았습니까? 권PD도. 사실 저보다 이런 숫자 같은 이런 상세 제원들 이런 건 저보다 더 잘 알아요. 잘 외우더라고. <laughs> 어마무시한 친구입니다. 박스터 지금 얘기가 나와서 생각이 나는데 카이맨을 좀 시승을 하고 싶은데 카이맨이 시승차가 없어요. 왜냐 이게 분명히 박스터하고는 느낌이 전혀 다를 텐데, 오늘 그 계약하면서 딜러분한테 얘기했어요. 카이맨 시승차는 없대요. 없는데 수리할 때 이게 대차 나가는 차가 있잖아요. 그 차로는 카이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스케줄이 좀 맞으면 시승을 좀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신다고 하는데, 뭐 물론 저희가 시승을 한다고 시승 영상을 촬영을 하지는 못할 거예요. 이 포르쉐 코리아의 정책상.
우리가 한 60편 정도 했더라고. 그중에 생각나는 편이 있으면.
우리 미니 사러 갔던 그 영상.
구독자 몇만이에요?
<laughs> 그때 몇 명 했지? 막 15명? 막 이러지 않았나? 구독자에서 몇만인데? 라고 물어보시는 <laughs> 바람에 지금도 저희가 오늘 기준으로 한 2,400명 정도 구독자분이 있으신데, 이것도 지금 사실 저는 되게 감사합니다. 특히나 이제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었잖아요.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양질의 좋은 컨텐츠, 그걸로 저희가 보답하는 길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또 그 사람들이 그런 거 많이 물어보셨어요. 그러면 너네 채널은 포르쉐를 사면은 <laughs> 끝나는 거냐? 물론 저도 약간 좀 걱정이 지금 되는데 <laughs> 하지만 여러분, 포르쉐에는 굉장히 많은 모델이 있습니다. 물론 저는 이 카이맨을 평생 소장하고 싶지만 여건상 안 될 수 있잖아요. 제가 가족이 생기고 자녀가 생기면 파나메라가 필요할 수도 있고 <laughs> 월급을 모아서 포르쉐를 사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유지를 하는 것도 월포의 일환이고, 그렇지 않습니까? 뭐 계속 할 거예요. 뭐 그만둘 생각은 없고, 저희 월급쟁이의 포르쉐 카 라이프도 뭐 앞으로 보여드리고 싶고, 그걸 통해서 용기를 얻고 자기도 이제 포르쉐를 너무 좋아하지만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셨던 분들이 저를 통해서 용기도 좀 얻으셨으면 좋겠고, 또 뭐 팔았을 때는 얼마가 복구가 된다, 감가가 얼마가 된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왜냐면 마음은 평생 소장하고 싶죠. 저는 이거 제 자식한테도 물려주고 싶은 차예요. 그렇긴 한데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 뭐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절대 안 해, 뭐 이런 거는 없잖아요. 지킬 수 없는 말은 하지 않는 나사정입니다. <laughs> 결론은 구독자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그런 분들 있어요. 저한테 이제 용기를 좀 많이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, 돈이 있어야 꼭 사는 건 아니다, 실제로 람보르기니 타고 계신 분들 뭐 이런 분들도 계셨고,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할 분들도 계셔요. 저 같은 직장인으로서 또 이미 지금 카이맨이나 뭐 박스터 이런 거 타고 계신 분들, 911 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, 조만간 또 진행을 해볼 건데, 이분들 외에도 또 이제 저보다 먼저 월포하신 <laughs> 구독자분들 계시면은 저희가 또 한번 찾아뵙고 얘기도 좀 나눠볼 수 있는 그런 시간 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댓글 남겨주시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를 좀 해보자면, 나사정이 드디어 계약을 했다라는 점, 네, 그리고 뭐 계약을 했다고 해서 꼭 출고를 한다는 건 아니다 라는 점, 또 한 명의 카푸어가 탄생했네 이런 댓글을 <laughs> 자제 부탁드리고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많이 응원들 해주시고 앞으로 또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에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월급모아 포르쉐.
젊네.
1년 반 전인데.
포르쉐를 사겠다니. 내 일반 회사를 다니는 저 같은 사람이 살 수 있을까요? <laughs> 월포TV.